지금 이 이른 시간에 어디 가냐면 진짜 뻥 안 치고 여기 있는 낙타만 합쳐도 천, 천 마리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새벽 다섯 시거든요. 와, 저 사실 밤샜어요. 밤새고 지금 이 이른 시간에 어디 가냐면 바로 오늘 낙타 경기가 열리는 날입니다. 카멜 레이싱이라고 걸프 문화 중에 하나가 이게 경마뿐만 아니라 낙타 달리기 대회도 한다고 해요. 이렇게 상금이 또 어마어마하다고 하고, 어제 호텔 앞에 카페에서 정말 우연히 그 현지 카타르 친구 아저씨가 낙타 대회에 데려다 주겠다 해가지고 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텔로 드라이버, What's your name?
I Yusuf.
유스 어, 드라이버님을 보내주셔서 카멜 레이싱을 가고 있습니다. 낙타 경기는 무조건 아침 일찍 열린다고 합니다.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근데 대개 보면 카타르가 아침형 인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는 출근 시간도 여섯 시인 경우도 있거든요. 여섯 시에 가서 한 시에 끝나고. 그럼 가보겠습니다. 안녕. 여기 에스바라고 카타르 사람들은 집마다 농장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낙타들입니다. 대박이죠. 여러분, 여기가 저를 초대해준 가족들의 농장입니다. 누가 저 오고 Who is it? السلام عليكم. Ah, yes.
Ah, how are you?
I'm fine.
Good.
Ah, hi. 비디오 아디. 비디오 아디. 여기 오시면 마즐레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짠! 와, 이 농장 안에도 이렇게 친구들이 모이는 마즐레스가 있어요. What is this?
ناموس.
오, <laughs> 여러분, 여기가 유명한 집안인가 봐요. 이렇게 낙타, 경주용 낙타를 키우는. Your father? 저, 우와, 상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신기하다. السلام عليكم.
How are you?
I'm fine. Good morning, Korea.
Where are you from? I'm from Bangladesh.
아라빅 커피입니다.
Yes.
Thank you.
Welcome.
여러분, 타머입니다. 어딜 가나 타머는 빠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카멜레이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보겠습니다. 벌써 아침이 밝았어요. 오늘은 경주가 아니라 그 낙타 경주를 하기 전에 트레이닝 하는 과정을 볼 거라고 해요. 오늘은 경주가 아니라고 합니다. 낙타 트레이닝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가 지금 카멜레이싱 경주가 하는 곳이고 <gasps> 낙타가 지금 엄청 많아요.
와, 여러분, 얘가 낙타 주인이라서 이 안으로 들어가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gasps> Bro, it's all for racing?
Yes.
저 이렇게 많은 낙타 처음 봐요. So where is your your camel? It's your camel?
Yes.
Ah, this one? One?
Uh, two.
Two? 진짜 뻥 안 치고 여기 있는 낙타만 합쳐도 전, 천 마리가 될 것 같아요. 한 마리에 백만 리알이라고 합니다. 백만 리알이면 몇 억 되는 거거든요. 와.
مرحبا.
سلام.
Very good.
코리아. 어, نعم. <laughs>
سوي صورة، سوي صورة.
Yes. هذا شنو؟
كلش كلش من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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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مني.
كويس. كثير ناقة.
واجد ناقة فيه.
مليون ناقة.
أيوه، كل يوم كل يوم هذا شكل، كل يوم يومي.
كل يوم.
أيوه.
오. <laughs> 바이바이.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많은 낙타들이 트레이닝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죠?
النخرت وان دفعت فين.
This one?
Yes.
어, 여러분 이 친구의 camel이라고 합니다. <gasps> رجال رجال.
لا.
경기가 시작이 되면 이렇게 낙타가 달리면서 이 차도 같이 따라서 이렇게 달립니다. 그래서 막 응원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차가 달리면서. If win, how much take?
one hundred thousand.
one hundred thousand <gasps> 리알?
Maybe. Yes. Maybe uh, sometimes sixty thousand. Sometimes uh,
여러분 sixty thousand 리알에서 one million half 리알까지 상금이 어마어마합니다. And how many times you win?
maybe ten thousand.
<gasps> 열 번이나 우승을 했대요. 그럼 이거 돈이 얼마예요, 그죠? <laughs> 대박이다. 여기는 결혼할 때 낙타를 선물 주기도 한다고 해요, 예물로. 신기하죠. 그리고 여기가 주차장이고요. 여기가 응원하는 관중석 마나사라는 곳이 있고, 여기는 주차장이 왜 이렇게 많냐면 여기 문화가 camel이 뛸 때 같이 차가 운전하면서 뛰어줘요, 옆에서. 그래서 주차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We go to riding camel. Let's go. <laughs> 여기 근처에 또 다른 농장에 왔습니다. 아까 마질레스가 있는 농장이 아니고 여기는 진짜 가축만 키우는 그런 농장인 것 같아요. 낙타 보이시죠? <laughs> 안녕. 낙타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 쳐다보고 있네. 있어요. 안녕.
جود جود تجود تجود قدام.
자, 여러분 낙타 타볼게요.
لا انهلها.
اركب هنا.
أيوه.
أيوه. 맞습니다. 와, 근데 진짜 높아요, 여러분. 와, 여러분, 저 이렇게 탔거든요. 와, 진짜 높아요. 아니, 진심. 에, 피아, 피아클?
Are you hungry? Yeah.
여기가 아, 아, 여기 농장에도 이렇게 셰프가 <laughs> 있습니다.
From India.
신기하죠? 전용 셰프님. 아랍 아침 식사입니다. You what time wake up?
Huh?
What time wake up? Five?
Yeah.
Same. No sleep.
Hmm?
No sleep. But 오늘 낙타 탑승까지 아침부터 시작된 낙타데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호텔에서 잠 좀 자려고요. 아, 경주는 내일이라고 해요. 카멜 레이싱은. 그래서 내일 본 경기를 볼 수 있으면 보고, 아무튼 오늘 정말 좋은 경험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진짜 알찬 하루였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낙타 대회도 보고 애완 독수리 문화가 또 있어가지고 독수리도 구경시켜줬어요.
Okay okay.
제대로 된 카타르 친구들의 문화를 엿봤습니다. 여러분 또 내일은 라쉬드가 형이랑 식단을 운영하고 있어요. 일손을 좀 돕기로 했거든요. 첫 출근인가요? 첫 출근이라서 night care를 좀 하고 자려고 합니다. 요즘 저 진짜 얼굴 라인이 예전보다 엄청 좋아졌다고 말씀 많이들 해주시고 있잖아요. 진짜로 저 요즘 관리 엄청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한국에 있을 때는 피부과도 가긴 하는데 이번에도 카타르에 거의 한 달째 있을 거고 이제 어디 관리를 받으러 갈 수 없으니까 홈 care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제가 요즘 쓰고 있는 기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격도 괜찮거든요. 레스노베 코어 임팩트입니다. 요게 서현님이 모델이시더라고요. 진짜 제품 자체가 이렇게 너무 예쁘죠.
무게도 무겁지도 않고 컴팩트해서 여행지에 들고 다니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한 번 써도 효과가 보여서 계속 쓰게 되더라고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남자인 제가 쓰기에도 굉장히 쉽거든요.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켜지거든요. 모니터에 바로 직관적으로 보이고요. 사실 또 다른 디바이스는 전용 젤이 필요한데 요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아무 화장품이나 함께 써도 무방합니다. 레스노베에서 나온 이 brightening 앰플, brightening 앰플이랑 쫀득쫀득하니 같이 사용하면 되게 궁합이 좋더라고요. M을 누르면 모드가 변경이 되는데 빨간불, 초록불, circular, 여기 화면에는 불, 파란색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보라색이거든요. 다이나믹 모드, 다이나믹 모드를 즐겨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거로 강도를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일부터 오까지. 저는 무조건 오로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전류랑 초음파가 같이 나오는 원리인데 확실히 이 피부 및 근육까지 자극하는 느낌이라서 사용하고 나면 바로 올라붙는 느낌이 들거든요. 제가 오 분간 여기 한쪽만 사용하고 나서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턱 라인, 심부볼 쪽에 좀 도포를 하고, 자, 해보겠습니다. 약간 착붙 느낌, 근육 딱 흡착되는 느낌 보이시죠? 약간 인모드처럼 아래에서 위로 쓸어줍니다. 약간 끌어당기듯이. 근육이 미세하게 떨리시는 거 보이나요? 속 근육을 싹 타이트하게 묶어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고 나면 바로 올라붙는 느낌이 눈에 보입니다. 오 분 끝났습니다. 이렇게 보여주세요. 딱 여기만 했거든요. 어떤가요? 무표정 할게요. 입꼬리부터가 딱 차이가 느껴지시죠? 심부볼이랑 확실히 여기가 반딱반딱하게 올라간 느낌. 이 앰플이랑 같이 써서 그런지 진짜 뽀용뽀용한 느낌, 속탄력까지 듬뿍 생긴 느낌? 신기하죠? 확실히 홈 케어를 틈날 때마다 여행지에서도 해주니까 확실히 얼굴 라인이 사는 것 같아요. 또 이게 tight up 모드랑 요 tone up 모드, circular 모드 요렇게도 있거든요. 요 턱 라인이 좀 많이 처졌다 싶을 때는 저 요 이 tight up 강도 오로 해놓고 요 모드도 되게 좋습니다. 이것도 라인을 싹 잡아주는 느낌. 이게 또 디바이스가 정말 소재가 좋아서 얼굴에 착 붙어가지고 사용감이 쫀쫀하니 되게 좋고요. 이게 의료용 소재로 제작이 됐대요. 그래서 자극감도 훨씬 덜합니다. 요게 피부과 관리도 진짜 중요하지만 셀프로 꾸준히 해주는 이 디바이스 관리도 진짜 그 이상으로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진짜 피부는 노력에 비례하는 거라서 꾸준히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안전하고 효과 좋고 디자인도 예쁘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좋은 요 레스노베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컴팩트하죠.
레스노베에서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할인 내용이랑 이벤트 내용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테니까 더보기란 참고해주셔서 이벤트 꼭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타르 일 일 일 일 일손 돕기 브이로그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